연세대학교 졸업 예정자인 4학년 성기빈이고요. 포지션은 가드입니다. 제 장점은 어떤 선수들보다 더 파이팅 넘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랑 그리고 성실함이 장점이고요. 그리고 프로에서 그 누구보다 열심히 뛰는 선수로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. 학년이 높아지면서 조금 압박감이나 이런 게 좀 있어서 조금 학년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프로에 가서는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. 양동근 선수는 일단 진짜 코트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 더 좋았고요. 그리고 저도 그런 모습을 닮지는 않았지만 더 본받고 더 따라가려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롤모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4학년이 돼서 저희가 MBC배 우승했었을 때 그때 당시가 제일 기분이 좋았고요. 왜냐하면 저희 동기들이랑 같이 이뤄낸 일이기 때문에 그때가 가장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연세대 입학해서 가장 좋았던 것은 명문학교도 명문학교고 지금 이제 저희 동기들인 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농구 선수로서는 가장 좋은 환경에서 이제 농구에만 집중해서 농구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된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